솔로몬 성전의 과학적 원리를 밝히다. 과학자 사울 쿨록. 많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과학자 사울 쿨록은 그의 천부적인 수학적 재능을 사용하여 성경을 연구한다. 그는 솔로몬 성전에서 과학적 원리가 놀랍도록 정확하게 기술되어 있다는 단서를 발견했다. 쿨록은 아이작 뉴턴이 현대 과학의 기초를 세우기 위해 이 단서를 사용했다고 믿는다. 뉴턴은 십칠 세기 영국의 과학자였다. 수학자이자 천문학자, 신학자, 작가이자 물리학자인 그는 가장 영향력 있는 과학자 중 한 명이다. 뉴턴은 기독교인이었고 성경 원어인 히브리어로 성경을 연구했다. 그가 사망한 후 천칠백이십팔 년에 출간된 그의 작품 고대 왕국의 연대기에서 뉴턴은 오 장 솔로몬 성전의 묘사에 자신이 직접 그린 솔로몬 성전에 대한 자세한 그림을 넣었다. 솔로몬 성전에 대한 뉴턴 연구. 과학자이자 아르헨티나의 유대인인 사울 쿨록은 아이작 뉴턴 경의 작품을 공부했고 연구를 계속했다. 쿨록은 뉴턴은 솔로몬 성전으로도 알려진 예루살렘 제일 성전의 신성한 디자인과 미터법의 속성을 분석하는 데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라고 말한다. 저는 뉴턴이 솔로몬 성전의 설계에서 과학적 원리와 연결된 신성한 기하학적 비율을 찾고 있었다고 믿습니다. 쿨록은 이러한 기하학적 비율 중 일부를 발견했다. 그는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묘사된 성전뜰의 남동쪽 모퉁이에 놓여 있었던 놋대야인 놋바다를 연구했다. 그것은 예배 전에 제사장들의 씻기에 사용되었다. 성경에 따르면 높이가 다섯 규빗, 가장자리에서 가장자리까지의 지름이 십 규빗, 둘레가 삼십 규빗이었다. 그것은 정확히 지구의 크기에 상응합니다. 쿨록은 성경에 나오는 놋바다의 비율로 환산하면 이것은 지구의 크기에 해당됩니다. 라고 분석한다. 이것은 놋바다의 기초가 되는 모세의 규빗을 기준으로 한 것이죠. 놋바다의 비율은 모세의 규빗이 정확히 오백이십삼 밀리미터임을 보여줍니다. 이 모세의 규빗은 정확히 자오선에 해당하는 행성의 반지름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구의 천만 분의 일이라는 정확한 수학적 비율입니다.
쿨록은 이러한 놋바다의 정확한 성경적 규정 간의 관계가 뉴턴으로 하여금 자신의 연구에 이것을 사용하도록 만들었다고 믿는다. 또 하나의 깨달음. 놋바다를 덮고 있는 뚜껑의 투영은 우리 행성과 기하학적 관계가 있습니다. 뚜껑은 거꾸로 된 그릇처럼 솔로몬의 바다에서 돌출되어 있습니다. 뚜껑의 투영 각도는 정확히 팔 점 영영팔구오구칠오 도이며 수학적으로 지구 축의 평균 기울기 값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울 쿨록은 이렇게 설명한다. 대체로 우리는 성전의 디자인이 수학적으로 세상의 움직임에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전의 디자인을 역사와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리와 연결시킵니다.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배우기. 쿨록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한다. 성경에 사용된 수치는 또한 모든 인간의 신체에 해당합니다. 규빗은 팔뚝의 길이입니다. 주관적이고 우연적인 것처럼 들리지만 이것은 인체가 성전과 관련이 있고 심지어 지구의 크기와 관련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쿨록은 성경에 근거한 자신의 과학적 발견이 과학의 기본 원리가 되어야 한다고 믿는다. 성전과 성경은 세상의 본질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과학이 자연세계에 대한 연구에 성경을 통합한다면 세상에 대해 훨씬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쿨록은 권장한다. 아이작 뉴턴 경이 제시한 현대과학의 기초가 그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가 성경에 관심을 갖고 연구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는 자신의 만유인력 과학의 많은 부분을 성전 연구에 기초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이러한 연결을 수량화할 수 없었을지 모르지만 저는 했고 연결은 확실히 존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